시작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그럼 한번 영상 찍으러 가볼까요? 고고! 안녕, 서윤이 장난감 서윤이에요. 오늘은 짜잔! 고모집에 와서 영상을 찍으려고 해요. 고모집에 와서는 어, 비찬이가 교회에서 한 그 장난감이랑 짠! 비찬이가 유치원에서 얻어온 마, 망원경을 찍을 거예요. 그런데 오늘은 우리가 음식에 대해서 찍을 거예요. 물, 이런. 제가 그래서 치즈 티셔츠 입고 왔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그렇게 찍으려고 하는데, 오늘은 그래서 제가 어, 한 해 동안 하고 싶었던 일 하러 왔어요. 그래서 여기는 지금 밥 먹는 지금 식탁인데 이렇게 숟가락으로 밥 먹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밥 먹는 거 같은 그 음식 있잖아요. 음식으로 영상을 찍을 거예요. 그러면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한번 고고! 예예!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렀나요? 그럼 이 초 동안 시간 줄게요. 일, 이, 오늘의 선물이! 죄송해요. 꼭대기처럼 좀 하고 싶어서 제가 해봤더니 음, 안 되더라고요. 그럼 한번 가볼까요? 고고! 잠깐만요. 지금 큰일 나왔어요. 지금 음식이 쏟아졌어요. 아니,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원래 아니에요. 오늘은 한 등대가 있었어요. 그런데 갓난한 이상희 씨가 살았어요. 꼬부기도요. 꼬부기는 이제 저랑 같이 살지만 이상희 씨는 친구들도 없었대요. 그래서 친구들이 생기고 싶었는데 어떻게 생길지 궁금했대요. 그러면 한번 가볼까요? 한번 가볼까요? 비찬아! 일로 와, 이리 와. 비찬이도 있어요. 여기는 비찬이 집이라서 비찬이도 살아요. 그리고 다른 친구도 있는데 다른 친구도 데려와 줄래? 아니, 이따가 시간 되면. 비찬이, 저희 동생이 음, 여기 집에 살아서 제가 오늘은 엄마 아빠가 집에 안 계셔서 음, 조금 아쉬울까봐 여기 고모집에 왔어요. 어떠나요? 예쁜가요? 밖에 보면 더 예쁠걸요? 한번 가볼래요? 그러면 한번 가볼까요?
규원이 형아 데리고 왔어.
오빠 일로 와봐.
안녕하세요.
이렇게 규원이, 규원이 자랑, 규원이 데려왔어요. 그럼 오늘 한번 머리를 시작해볼까요?
제가 여기서 맨 동생이에요.
맞아요. 비찬이는 저로 가 있어봐요. 잠깐만, 피카츄.
다 같이 찍어요.
피카츄 여기 해봐.
우리 다 같이 찍어요. 아니요, 우리 다 같이 찍어요.
피카츄, 피카츄도 내려놔봐.
아니, 우리 다 같이 찍어요.
피카츄, 이건 제 거예요.
네?
맞아요. 이거 동생 거라서.
장서윤, 서윤님, 우리 다 같이 찍어요.
네. 그럴까요? 근데 안 될 것 같아요.
왜요?
왜냐면요, 제가 지금 영상을 찍고 있잖아요. 근데 제가 먼저 그랬으니까 안 될 것 같아요.
아이, 그래도 사촌인데 좀 같이 찍자.
자, 여기 의자 두 개 준비하고요. 그러면
아, 뭐 하세요? 아, 진짜.
그러면요, 제가 여기 이거 이상해 씨 집,
여러분, 지금 서윤님이 이 오르골을 멈췄어요.
<laughs> 집, 집도 있어요. 그럼 집이 가난해서 친구들도 없는 거예요. 여러분 집이 있죠? 그러면 한번 시작해볼까요? 어느 날 한 이상해 씨가 살았어요.
만지, 만지지 맙시다.
그런데 친구들도 없어서 너무 속상했대요. 그래서 내가 한번 친구들을 찾으러 나가려고 했는데 지금 이상해 씨가 와서 여기 친, 친구인가?
어,
등대인가? 해서 한번 올라갔더니요. 쿵! 하고 떨어졌대요. 그래서 한 번 더, 다시 한 번 더 시도했더니 이제는 겁도 없고 무서움도 없이 올라갔어요. 그래서 여기, 여기 동그란 데가 있어서 너무 미끄럽대요. 그래서 하나 더 쿵! 해서 아팠대요. 그래서 오늘은, 오늘은 이걸 가져가야겠구나 하고 이걸 가져가려고 서둘렀어요. 근데 너무, 너무, 너무 무거워서 안 된대요. 그리고 지금, 지금 밤이어서 지금, 어, 피카츄, 피카츄!
피카츄도 왔어요. 어.
잘 찍으세요.
나랑 같이 놀지 않을래?
여기 근데 등대가 내가 해서 한번 했는데 근데 갑자기 친구가 한 명이 생겼대요.
어,
음, 삐, 너의 이름이 피카츄였구나?
피카츄. 나도 포켓몬이지. 너도 포켓몬이야?
사실 친구 한 명은 있었대요. 그래서 친구 한 명, 한 명이라서 좀 속상했대요. 여러 명이면 좋았을 텐데.
음.
피카츄만 둘이 있어서 좀 심심했대요.
난 또,
그치, 피카, 피카? 좀 피곤하지, 우리. 속상하지? 응. 그랬대요. 그래서 우리가 그 친구를 차, 찾으러 나서고 있는데 갑자기 어 아까 전에 등대가 나, 나타난 것처럼 이것도 친구인가 궁금해서 한번 올라가 봤대요. 근데 이 동그란 걸 얼굴인가 뭐가 해서 한번 내, 내일 가져가기로 했어요. 우리 집에 가자, 우리 이제. 아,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아, 그거 치우면 안 돼요. 이거 치우면 안 되는데. 치우면 안 돼요, 저거. 저거 치우면 안 돼요, 할아버지.
왜 안 돼?
치우면 안 돼요. 그럼 우리 영상 못 찍어요.
사진 찍는다고?
네.
아, 영상이요. 사진이 아니라 영상이요. 이거 치우면은 찍으니까 한번 해볼게요.
안 돼.
안 되네요. 잠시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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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피카가. 그래서 이제는 피카츄를 너무, 너무 힘들게 해서 제가 이거를 이렇게 태워주고 갔대요. 노래도 틀어. 잠깐, 미안해요. 제가 좀 할 말이 좀 할 게 있어서.
그래서 팽이 돌리기도 재미 없대요. 그런데 팽이 돌리기밖에 없대요.
아니야, 비찬이 그런 말 하면 안 돼. 여기 이렇게 버섯송이처럼 이것도 있대요. 그래서 한번 집에 갔대요, 이제. 그런데 한밤 자고 나서도 이제 교회를, 교회를 해서, 아니, 그거 하면 안 돼요.
윙윙 돌리기 팽이도 있었대요. 친구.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이거 하면 안 돼요, 알았죠? 그래서 한 번 더 나섰대요. 음, 근데 여기 갑자기 어느 날 등대가 사라졌대요. 그래서 여기 있었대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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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여기 있었대요. 그래서 요,
규원아, 데려다 줘야 되나? 야, 언제 내 거 꺼냈냐, 그거?
여기 위에서 여기를
나 데려다 주는 게 아니라 아빠가 와요.
응, 아빠 오신대?
여기에서 이렇게 여기 끝에 떨어지려고 했대요. 그래서 빨리 얼른 구출을 해서 구출을 해서 이렇게 안돼 피카츄 피카츄 이건 너무 별로래요.
피카츄! 내가 도와줄게. 아, 안 돼, 멈춤!
그래서 여기에다가 제가 먹을 거에다가 보관을 했대요.
피카츄 백만 볼티지.
그래서 이제는 친구를 찾으면 끝이래요. 근데 어느 날 이 음식이 나타났대요.
이 물과 음식이에요.
규원이 요즘에 작곡하잖아요, 아빠.
이거 근데 물인지 소금인지 뭔지 강인지 헷갈렸대요. 그쵸?
네.
그래서 피카츄랑 검색을 하려고 하는데
거인이 왔다.
검색을 하려고 하는데 이거를 이렇게 응차 응차 집에 보관해야지. 피카츄 나랑 같이 놀래? 이거 너무 무거운 것 같아.
나는 백만 볼팅으로
야, 근, 근
그때 뒤에서 뒤에서 누군가가 온다.
엄청 많.
이자는 바로 뚜뚜뚜두
아, 헐크버스터다.
일로 와, 비켜라.
이건 뭐지? 그건
갑자기 여기에서 이상한 사람이 나타났다.
비켜라, 비켜라. 아, 잠깐. 하늘로 올라갔어. 가자. 하늘로 올라갔어. 하늘로 올라갔어. 새 저쪽으로.
저기 엄청 큰
네. 헐크버스터가 나타났대요.
잉.
헐크버스터. 저것은 우리의 악당이잖아. 빨리 집으로 돌아가자.
안 돼요. 우리는 공격도 할 수 있잖아.
기다려, 기다려봐. 기다려.
포켓몬이니까.
어, 나는 너무 무서운데?
기다려봐.
나는 너의 동생이었다, 그치?
맞아. 간다.
난 너무 무서운데?
백만 볼트.
나도 모르겠다.
디디디디디디.
그치?
아, 나뭇잎 회로.
두두, 나, 나는, 나는
야, 그런데 나뭇잎 회로.
발사해야지.
야, 이건 뭐야? 히, 히.
나뭇잎 회로 발사.
나는 원래 몰랐는데, 어떡하지?
예, 팅.
오지마, 안 돼.
아!
안 돼, 안 돼.
으아, 안 돼!
나뭇잎 회로 발사.
나는 모르겠는데.
그때 헐크버스터는 죽었다. 그때 헐크버스터는 죽었다.
나는 몰라, 몰라, 몰라. 어떻게 하냐고, 어떻게 하냐고.
헐크버스터는 그때 죽었다.
이제는 살았겠지?
아, 아파.
헛구버지도 안 나타나겠지? 우리 빨리 집에 돌아가자, 빨리.
그래, 동생.
으,
음.
빨리 돌아가자, 형.
야, 나는 공룡이다.
형, 빨리 돌아가.
자리 위치 이동.
가운데요?
그때 거, 모든 짐승이 나타났다.
네네.
어,
모든 공룡의 세계. 울트라 공룡도.
기다려, 기다려. 아, 뭐해, 장수.
갑자기 한 거인이 나타났어요.
우와, 난 공룡.
공룡이!
나는 아기 공룡이다. 예!
야, 장서윤.
나는 아기 공룡. 난 케,
나도, 나도, 나도,
난 케라토사우루스야.
나, 와, 난 공룡이다. 잡아먹을 거야.
티라노사우루스.
아,
얘들아, 도망.
야,
아, 얘들은.
으아, 내가 티라노사우루스다. 으아.
아, 난 피카츄.
와, 나도 도망치자, 얘들아.
내가 찍고 있어.
예. 음, 나는 빨리 어서 해야겠어. 예. 이 아기 공룡도 있고, 에, 너무 무서운데 나는.
예.
이, 안 돼.
이렇게 공룡들은 모두 죽고 말았다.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 얘들아.
안녕.
빠이빠이. 비찬이도 빠이빠이 한번 해주세요.
오늘은 공룡들이 별로 안 나왔죠?
비찬이도 빠이빠이. 비찬이도 빠이빠이.
바이바이. 바이바이.
빠이빠이.
야, 구독과 좋아요 이 초 동안 꾹꾹 눌러주세요. 이, 이.
빠이빠이.
예.
오늘의 문화놀이 재밌었나요? 그러면 서윤이의 장난감, 규원이의 장난감, 동생 이렇게 다음에도 올게요. 그럼 안녕.
예, 안녕.
안녕.
안녕.